야, 너 아까 어디 갔다 온 거야? 나한테 딱 말해봐.
사랑은 오늘도 사랑스럽네?
리더 누가 하면 좋을까요?
하고 싶다. 손.
저 하고 싶어요.
나도 이번 해볼까? <laughs>
해볼까?
보여주고 정할까? 괜찮아? 엄지는 많이 좋아졌어.
아, 진짜요?
발음 도와줄게. っていう時に 관,
그랑.
코코 리더 역할 너무 잘해준 것 같아요.
리더는 최정은입니다.
짠!
정은이가 리더 하는 걸로.
좋아요. 손 이렇게 잡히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잡아요? 아니면 이렇게 잡아요? 여기 일자, 여기 사십오 도. 이때 하면 이렇게 하니까 세비가 이때 하고 이때 하면 다리를 하자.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 더.
눈을 감으십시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눈을 뜨십시오. 바로 정은이 언니입니다.
와, 어, 감사합니다.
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파트 투 올라와서 리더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정말 만족해요. <laughs>
시간 많이 없고 그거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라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정은이가 더 잘할 수 있는 점이 많아서 정은이를 뽑았어요.
스탠딩 마이크.
마이크를 사용해서 하는 안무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 마이크 스탠드를 활용하신 게 이 곡의 포인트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멋있다. 진짜 대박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뭔가 궁금해.
야, 돌아갈 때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여기부터 해볼까요?
여기?
어, 멋있어.
아, 진짜.
뭐야, 왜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뭐야, 왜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뭔가 좀
뭔가 좀
근데 좀 뭔가 내 생각대로 안 돼.
어렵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돼. 이걸 이걸
아, 이거 어려운데?
많이 해야겠다, 연습. 와! 진짜 헷갈린다.
딴딴딴 딴딴딴딴 자.
진짜 큰일 났는데. 어떡해.
아무래도 스탠딩 마이크를 사용하니까 화려해 보이긴 하는데 많이 어렵고 스탠드 마이크 쓰는 것도 걱정인데 전 정은 언니랑 같이 하는 페어 안무도 있거든요.
완전 거울처럼 연습할 거예요.
시작. 나는 시작. 나는 이때 세비 뭔가 이상해. 세비 뭔가 이상해. 언니 봐봐요. 나는 아는 듯이 왜 점점 올라가.
그 다리가
아니, 이거 뭐야? 아 시작. 나도 아는 듯이. 세비 이상해. 세비 이상해. 세비 다리가 왜 이렇게 이상하지? 날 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다음 제일 나.
아니 뭔가 다리가 아니 뭔가 이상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다음 제일 나.
아니 뭔가 다리가 아니 뭔가 이상해.
너무 속상해. 뭐가 이상한 거야? 알고 싶어. 알고 싶어.
이렇게.
이렇게.
정은이 쪽 다리가 다리 이렇게 그브를 줘야 돼.
아.
날다 이렇게?
응응응.
어 맞아 맞아.
어, 어. 시 시작.
날다. 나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아니 세비 알았어. 아니 세비 알았어. 나 알았어. 아니 세비 알았어. 나 알았어. 세비 어깨가 반대야.
어?
이쪽이 손, 손 쪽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 이, 자꾸 이렇게 돼.
아, 그러네.
오, 이렇게.
어.
오, 육, 칠,
날 더 아는 듯이 이런 어디 가서 손. 듯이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런 느낌. 반대임. <laughs>
조금 더씩 되고 있어.
분석하고 빨리 해. 어.
원하고 바라던 그 이상의 무엇을 봤던 난 상상을 뛰어넘어.
이래 너무 좋아. 입에 잘 붙어.
진짜?
사랑이는 진짜 랩 잘해요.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사랑이가 해야 되는 파트다.
원하고 바라던 그 이상의 무엇을 봤던 난 상상을 뛰어넘어 보여줄 준비가 됐어. Believe me.
Don't tell me it was last minute, but for us, for us, for us. You know up and dance for us. You know up and and for us.
살면서 한 번도 랩을 제대로 안 해봤는데 제 랩 파트가 한 줄 빼고 다 영어라서
Don't tell me it's what when you must 단지 과거의 story.
어떡해. 할 수 있어. 미션 첫날 때부터 선곡도 파트도 리더도 다 원하는 대로 안 됐는데 거기에다가 발음이 너무 어려운 영어 랩까지 하게 돼서 아, 진짜 망했다, 진짜 큰일 났다고 생각했어요.
네. 오늘 드디어 마지막 중간 점검 날이래.
음.
너무 수고 많았고.
다들 신곡 어떻게 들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우리 영혼을 갈아 넣어서 영혼이 없어 지금.
<laughs> 우리, 우리는 영혼이 지금 없어. 거기 다 쏟았어요. 우리는.
그러면 중간 점검 무대 시작할게요.
네.
진짜 헷갈린다.
아니 몸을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
아, 몸, 음.
이거 어려운데?
날 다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다음 제일 나아.
넌 나의 산소 날 숨차게 해. 미칠 것만 같아 어쩌다. 그거면 다 넌 너무나 쉽게 네 한마디에 무장해제.
마이는 이 파트 잘 어울린다.
제발 그만 하지 말아줘. Just can't fake it. 가지 말아줘. You know better. Just can't fake it. Make it or break it. 또 가지 말아줘.
원하고 바라던 그 이상의 무엇을 봤던 난 상상을 뛰어넘어 보여. 준비가 됐어 believe me. Don't tell me it's love. Don't tell me it was when it wasn't. 단지 과거의 story. You know happy endings ain't for us.
날 다 아는 듯이 바라봐 넌 듯이 이 감정은 뭔지.
세비 진심이야.
날 더 자유롭게.
오, 자유로운데.
생각보다 걱정했던 파트들은 크게 막 안 묻는 느낌은 아니거든.
응, 응.
마이도 걱정을 많이 했는데 소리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사랑이 랩할 때 어, 톤 너무 독특하고 되게 좋다. 근데 이 파트, 후크 파트
음.
다른 친구들도 좀 다 들어보고 싶거든?
For us, for us, get up and dance for us.
Don't tell me it was when it wasn't. 단지 과거의 story, you know happy endings ain't for us.
뭔가 저에게 맡겨주셨는데 잘 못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왜냐면 우리가 무대는 정말 완벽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제일 이걸 잘 살릴 수 있는 친구가 해줬으면 좋겠어서 다 이 파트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
네.
Don't tell me it's love. Don't tell me it was when it wasn't.
Don't tell me it's love. Don't tell me it was when it wasn't. 단지 과거의 story. You know happy endings ain't for us.
정은이가
정은이가 잘하는 것 같아.
후코가 거기를 한번 불러볼래? 날 다 아는 듯이.
날 다 아는 듯이 바라봐 넌지시. 날 다 아는 듯이 바라봐 넌지시. 이 감정은 뭔지.
음, 이렇게 바뀌면 정은이랑 후코만 여기만 바뀌는 거야.
음, 음.
네. 네.
처음에는 되게 아쉬운 마음이 컸는데 마지막 무대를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는 이게 베스트인 것 같다고 생각해서 지금은 정말 잘 하고 싶다, 잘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큰 것 같아요.
우리 Fake It 가사 해석을 한번 다시 해볼까요?
좋아요.
뭔가 이렇게 딱 들었을 때 상상이 더 안 가지고 너희의 이야기 같진 않더라고. 개인적인 경험들도 많이 꺼집어내서 그것들을 얘기하면서 컨셉을 잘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뭔가 넌 나의 산소잖아.
근데 뭔가 신기하지 않아? 산소인데 숨차게 하는 게?
꼭 필요한 사람인데 힘들게 하는 거야.
나를 힘들게 어, 나쁜 남자다.
나쁜 남자야.
어, 나쁜 남자야.
나쁜 남자인데 이 여자는 그거면 다 돼. 난 너무나 쉽게 네 한마디에 무장해제.
무장해제.
착한 것 같아.
단순해.
응.
완전 쉬운 여자인데?
쉬운 여자야.
근데 이 쉬운 여자가 이렇게 나쁜 남자를 만나면 어떡해.
어떡해. 힘들겠다.
근데 나쁜 남자한테 끌려. 나쁜 남자한테 끌려.
세비야 그걸 어떻게 알아? 아니 그렇게 아니라 다들 그러잖아요.
난 착한 사람이 좋은데. 난 착한 사람이 좋은데.
야, 너 아까 어디 갔다 온 거야? 나한테 딱 말해봐.
사랑은 오늘도 사랑스럽네? 사랑스럽네?
헤어져. 당장 헤어져.
그런 예쁜 얼굴로 헤어지다 말하지 마. 그런 예쁜 얼굴로 헤어지다 말하지 마.
어, 이거 드라마가 드라마에서 봤어.
근데 나 살면서 이 눈으로 나쁜 남자를 본 적이 없어. 약간 드라마 같은 데서 많이 나오잖아.
나, 나 드라마.
그치 그치 그치. 드라마에서.
뭔가 사랑 이야기로 하니까 몰입이 안 되는 것 같아.
하나도 안 돼.
우리는 사랑을 잘 몰라.
우린 드라마에서밖에 본 적이 없어. 마이 언니 빼고.
마이 빼고. 우리가 사랑을 진짜 잘 모르잖아.
응.
뭔가 이거를 꿈에, 우리의 꿈에 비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응.
꿈도 우리를 너무 행복하게 해주고 너무 우리한테 필요한 거지만 솔직히 힘들게 할 때도 많잖아요.
사 년 동안 연습하는데 거의 반이 힘들었던 순간들이었어.
반? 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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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냥 반 이상 더.
저희가 같이 오래 연습한 멤버들인데
옛날 추억도 다시 떠올리면서 연습생 때 어땠는지 얘기하면서 아, 우리 이만큼까지 왔구나 싶었어요.
연습생 때 생각하면 웃기다.
근데 우리 진짜 재밌는 일도 되게 많았잖아.
진짜 재밌는 일도 많았고 무서운 일도 많았고 웃긴 것도 많았고
싸우기도 많이 했고.
정세비랑 진짜 많이 싸웠어.
너가 자꾸 그렇게 하잖아 이러면 세비가 아니 언니는 언니는 자꾸 이렇게 했잖아.
빨리 미안해 해. 미안해. 미안해. 그 정은 언니 미안해. 물고 한다.
진짜 미안해 한 거야? 맞아. 맞아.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었지. 근데 아일랜드 와서 느낀 건 서로가 없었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
음, 진짜.
그러니까 함께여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워요, 다들.
아일랜드를 처음 올 때는 이렇게 같이 연습한 친구들과 무대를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행복하고 설레는 마음이 컸었는데
누군가는 떨어져야 된다는 게 많이 슬프고 속상하고 많이 아쉽지만
마지막 파이널 무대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완벽하게 다 같이 만들어서
각자가 자기 매력을 잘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뭔가 우리가 이렇게 이, 삼 년 동안 같이 함께 해온 시간이 있으니까 이 파이널 마지막 무대 때 같이 꿈꿔나가는 우리의 이야기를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넌 나의 산소, 날 숨차게 해. 미칠 것만 같아. 어쩌다 난 너에게 지배당했을까.
처음 이 느낌 잃어버린 해답 방황하는 내 맘 나의 물음표에 멈출 수 없는 내 걸음을 그거면 다 돼. 너무나 쉽게 네 한마디에 무장해제. 그러면 안 돼. 내게 넌 너무 위험해. 제발 그말 하지 말아줘. Just can't fake it, let's make it or break it. 더 가지 말아줘. You know that. Just can't fake it, let's make it or break it. 더 가지 말아줘. 이제 우리 큰일 났어.
원하고 바라던 그 이상의 무엇을 봤던 난 상상을 뛰어넘어 보여줄 준비가 됐어. Believe me.
Don't tell me it's love. Don't tell me it was when it wasn't. 단지 과거의 story. You knew happy endings ain't for us. 날 다 아는 듯이 말하던 짓이 이 감정은 뭔지 생각은 날 더 자유롭게. 그거면 다 돼. 난 너무나 쉽게 네 한마디에 무장해제. 그러면 안 돼. 내게 넌 너무 위험해. 제발 그말 하지 말아줘. Just can't fake it, just make it or break it. 더 가지 말아줘. You know that. Just can't fake it, just make it or break it. 더 가지 말아줘. 이제 우리 큰일 났어.